여러분, 제가 엑스디너리 히어로즈 사인 앨범 이벤트에 당첨이 됐습니다. 예. 제가 사폴은 당첨이 몇 번 돼봤는데 사인 앨범은 처음이에요. 아, 너무 감격적이고 얼른 뜯어볼게요. Oh my god. 앨범은 개봉된 상태로 왔고요. <gasps> 너무 예뻐. 아, 이거 앨범이 두 버전이 있는데 이 버전으로 왔네요. 저는 그 애들 회색 버전? 그 버전이 너무 더 예쁜데 그래도 제가 주연이 사인 앨범을 얻었다니 너무너무 감격적이에요. 아, 너무 예뻐. 그쵸, 여러분? 짜자잔. 아, 너무 예뻐. 포카깡도 해볼까요? 짠. 포카는 준한이, 가온이, 주연이 나왔다. 그리고 유닛 포카. 오, 주연이 대박. 너무 예뻐. 제가 사인 앨범 진짜 처음 얻어봐요. 너무너무 소중하고. 어쨌든 사인 앨범 깡은 여기까지고요. 정말 당첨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